안녕하세요. 삼 학년 일 학기 과학 사 단원 자석의 이용에서 다섯 번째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는 자석을 물에 띄웠을 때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해볼 텐데요. 가장 먼저 나침반의 사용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게 나침반이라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평평한 곳에 나침반을 내려놓습니다. 나침반 바늘이 움직임이 멈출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침반 바늘의 N극, 즉 이 빨간색 부분이 가리키는 방향이 바로 북쪽인데요. 우리 영어로 북쪽은 north라고 해서 N을 가리키기 때문에 이 빨간색 부분을 N극이 가리키는 방향과 일치하도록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늘이 멈추고 나면 이렇게 나침반의 빨간 바늘과 북쪽을 가리키는 알파벳 N을 일치시키도록 만들어 놓으면 나침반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자, 이걸 통해서 지금 우리는 이쪽이 북쪽, 반대쪽이 남쪽, 그리고 W라고 써있는 쪽이 West라고 해서 서쪽이고요. East를 가리키는 E는 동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침반을 사용해서 교실에서 동서남북의 방향을 확인한 뒤에는 원형 수조에 물을 담습니다. 페트리 접시를 사용을 할 건데요. 페트리 접시 가운데에 막대 자석을 이렇게 올려놓고요. 물에 띄운 다음에 막대 자석이 가리키는 방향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쪽이 N극, 자석의 N극이 향하도록 선생님이 띄워봤었는데요. 플라스틱 접시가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막대 자석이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자석이 멈춘 것 같은데요. 우리가 처음에 나침반을 사용해서 북쪽이 가리켰던 방향 기억하나요? 바로 이쪽이었지요. 지금 이 자석의 빨간 부분, N극이 바로 북쪽을 향해서 멈춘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페트리 접시를 돌려서 막대 자석이 다른, 다른 방향을 가리키도록 한번 놓고 다시 또 페트리 접시가 움직이지 않을 때 막대 자석이 어느 방향을 가리킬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지금 자석이 멈추었는데요. 공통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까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실험에서도 이쪽, 우리가 나침반으로 찾았던 북쪽 방향을 자석의 빨간색, 즉 N극이 가리키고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자석은 항상 물에 띄웠을 때 일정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N극은 북쪽을, S극은 남쪽을 가리키는데요. 북쪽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north와 남쪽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south를 생각하면 N극과 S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좀 더 쉽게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즉, 북쪽을 가리키는 자석의 극을 우리는 N극이라고 하고요. 남쪽을 가리키는 자석의 극을 바로 S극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실험은 여러 번 반복을 해도 항상 자석의 한쪽 극은 북쪽을, 또 다른 쪽 극은 남쪽을 가리키는 결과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반복 실험을 통해서 자석은 항상 북쪽과 남쪽을 가리킨다는 것을 우리는 관찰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큰 수조와 플라스틱 작은 접시를 활용해서 자석을 물에 띄워보면서 자석이 여러 번 돌리더라도 여러 번 반복해서 실험을 하더라도 실제로 일정한 방향을 가리키는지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석을 물에 띄우거나 또는 공중에 매달았을 때에도 자석은 항상 북쪽과 남쪽을 가리키는 성질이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북쪽과 남쪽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나침반도 이런 원리를, 자석의 원리를 활용한 물건인데요. 즉, 나침반의 바늘도 자석이기 때문에 나침반의 빨간 바늘 부분이 북쪽을 가리키는 자석의 N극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확인했듯이 나침반 바늘에서 북쪽을 가리키는 부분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으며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세 번째 실험에서도 또 한 번 돌렸을 때 지금 자석을 멈, 거의 멈췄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 북쪽 방향을 자석이 가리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물에 띄운 자석 또는 자석을 실에 매달아서 자석을 가리키는 방향을, 자석이 가리키는 방향을 알아봤을 때 항상 북쪽과 남쪽, N극은 북쪽을, S극은 남쪽을 가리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석의 성질을 잘 기억하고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